하나 더 줘. 야, 끝나. 아파지. 길이, 길이 빨리 좀 숨겨야 되는데. 아, 물, 물에만 안 쓸리면 돼. 물에 떠내려갈까 봐.
이게 나무가.
나무 조심해, 조심해. 끝내 가. 가. 끝에 빨리 가봐.
예, 걸린다, 여기.
지금 나무 걸리는 거 봐. 중간중간 걸리는 거 다 풀어. 민영이 기다려.
형, 그거 내려놔.
민영이는 그냥 기다려. 자꾸만 있어.
내 아빠가 틀렸어.
어, 돌바시오. 어. 오네, 완전. 아, 이 닭들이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쪽 산으로 올라가서 저쪽 남의 밭에 들어가갖고 난리가 났어요. 위험해. 저 벌통도 있는데 일로 못 들어가게 해야 돼. 아, 이쪽으로만 넘어가면 되는데 이쪽으로 넘어가 산, 산 타고 넘어서 남의 밭으로 가기 때문에 남의 밭도 심어놓은 것도 다 작살나면 또 큰일 납니다. 큰일 나. 그래서 못 들어가게 지금 망작업 치는 거야. 망작업. 민영이 저 나무까지 이거. 민영이 오면서 밑에 돌 받쳐.
예, 하나씩 넣으면 되는 거죠.
안 뜨게. 이거. 이리 와, 민준아. 아, 따고 씨. 민준아, 저거 하면 저 이거 좀 빼와.
형, 목장 밑에 가보면은 엄청 많아. 아, 아! 아, 뭐야? 아, 뭐야?
오버하냐.
아니요.
딴 데 가면 안 하고.
어디서 나오는데?
가자. 배터리 없는 거 아니야? 밑에, 밑에 단돌이 잘해.
예.
아, 쳐놓긴 했는데 저 꼭대기까지
헤어스타일 여기 있구나.
어떻게 될런지 모르겠네. 또, 또 넘어갈란지 안 넘어갈란지. 민준아, 이거 갖고 와. 이것도 해야 돼. 아, 이거 할 거 많지. 이리 와.
장어도 하나 사게 굽구만.
여기 찢었어.
저거 바람이 얼마나 센지 다 날아가네. 다 날아가.
이 저거, 아, 저것도 고쳐야 돼. 저것도 안 걸려.
그지? 이것도 야, 앵두 나무 봐. 올해는 앵두 좀 따먹을 것 같다, 예감에. 뭐 하나, 이거라고 철봉 있던 거 있지, 나한테 콤보 하나 던진 게. 그렇게 거기. 이제 이런 거는 다 싫어, 차에. 그런 거, 이, 인위적인 게 갖고 돌아다니면 안 돼. 사분 있지? 민혁아, 아까 그 나무 갖고 온 거 어딨니? 그 나무 둘 중에 하나 갖고 와봐. 이거는 복숭아 나무 같은데? 야, 오늘, 오늘, 오늘 과일 나무만 한 스무 개가 다 심나 보다. 여기 너무 지금 흙이 내, 흙이 내려가, 내려와가지고 너무 보기 싫어. 이게 정리를 또 해야 돼, 이게. 아빠 차에 다 실어, 철. 은진아, 이거 아빠 차에 다 실어. 철. 차 가져와. 깔끔하게. 응? 뭐든지 깔끔하게.
예, 예.
이 돌을 쌓는 이유는 뭐예요?
예뻐 보이라고.
어. 보고, 야, 보기 좋잖아. 야, 다 이게 일일이 손이 가요. 하나, 하나, 뭐 하나 손에 안 가는 데가 없어요, 그냥. 보기 좋으라고 청소하는 거예요. 봄이잖아, 봄. 아, 여기다 꽃을 쫙 심으면 좋은데 닭들이 다 파헤쳐가지고, 아, 나무 외에는 뭘 심을 수가 없어, 닭 때문에. 닭 키우시는 분들은 뭐 심을 생각하지 마세요. 나무 외에는. 닭들이 다 파헤쳐갖고 나만 하지를 않아. 그래서 저희가 일 년 차 때는 나, 꽃, 꽃을 많이 심었는데, 포기! 이 년 차서부터는 나무만 갖다 심는 거예요. 그래서 닭 때문에 배견하지를 못해. 이게 사람이 손을 대야 된다니까. 쫙 깔끔하게. 예? 사람이 손을 안 대면은 가만히 있으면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자꾸 움직여야지 뭐라도 변하지. 쫙 깔끔해졌잖아. 들어오는 입구가 흔해졌네 아주.